안녕하세요, 당진아재입니다. 전동 원격 운반 카트입니다. 카트. 전동 원격 운반 카트. 리모컨으로 동작하면 밑에 이제 구루마를 달아서 원격으로 만든 거죠. 제가 맨날 가지고 노는 그런 모다류를 가지고 상판을 만들어서 이렇게 동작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걸 뒤에 좌측 우측만 연결이 가능하고, 그죠? 예, 연결하면 요 모다가 이쪽에 한쪽으로 돌고 이쪽 모다가 이제 한쪽으로 돌고, 당기면 한쪽만 뒤쪽으로 돌면서 얘가 상판이 틀어지거나 뭐 그런 식으로 하는 아주 간단한 원리로 동작되는 전동 원격 작업대, 운반 작업대, 뭐 이런 거 간단하게 이렇게 만들어서 앞에 캐스터식이 달려 있으니까 이렇게 움직입니다. 원격으로. 위에는 체크 플레이트 해가지고 가볍게 태그 용접만 딱 놔서 가볍게 원격으로 만들 수 있게 그렇게 해놓은 제품입니다. 이렇게 되고 뒤로도 백되고 움직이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간단하죠? 간단하게 원격으로 운반하는, 이렇게 평평한 공장이나 평평한 땅에서 할 수 있고, 사이즈를 좀 줄일 수도 있고, 배터리 들어있고, 수신기 들어있고, 컨트롤러 들어있고, 간단하게 이렇게 제작 맞춤으로 제작이 가능합니다. 필요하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여러 와꾸의 상황에서. 그렇습니다. 일단 제끼고 전동 원격 운반차 판때기, 그 다음에 이거는 진짜 전동 원격 운반차입니다. 이건 농업용. 이거 발전기 실어서 움직이는 사람도 있고, 자재 실어서 공사용에서 공사할 때 자재 나르시는 분들도 있고, 공사 자재는 뭐 어떤 자재냐면 이런데 조금 산악로 같은데 요런데에 뭐 시멘트 같은 거 포대기 나르고, 그 다음에 뭐 계단 같은 거 만드실 때 계단 그 자재 같은 거 실어서 조금 요런데 깔아줄 때 왔다 갔다 하면서 짐 날라주고, 차에서 내려서 앞으로 좀 가야 되는 좁은 통로를 가야 돼서 짐을 계속 차에 있는 짐을 날랐다 갔다 할 때 무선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1번 원격 운반차 차량 길이 2m, 예, 1m, 2m에 1m, 2m에 1m, 200kg 나를 수 있고 24V 배터리가 약하네요. 배터리 약한 걸로 그냥 200kg 정도, 200kg 정도 리모컨 포함 24V 배터리. 큰 무게는 안 되고 3m에 1.5m, 24V 배터리 포함 3m에 1.5m. 그렇습니다. 굳이 필요한 사람이 잘 있을까 싶기도 하지만 재밌는 제품이라 한번 올려봅니다.
전동 원격 무인 운반차, 여기다 원래 레일을 걸어서 하는 건데 바퀴를 넣었네요. 바퀴를 넣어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바퀴 넣는 것도 여기 이제 잔넬이죠. 잔넬. 디귿자 잔넬에다가 이렇게 여기 홈을 파가지고 U자로 홈을 파가지고 이렇게 해서 그거로 만든 것 같아요. 리모컨 이런 식이죠. 모다 하나 집어넣고 이렇게 다른 모다도 집어넣을 수 있습니다. 저기 어떤 모다냐면 어차피 잔넬로 이렇게 깎아서 U자로 깎아서 만든 거잖아요. 이렇게 기둥을. 근데 모다 이거를 되게 큰 거 한 40cm짜리 경기 타이어를 넣을 수도 있고, 빠르게 딱 구성이 가니까 바퀴는 바꿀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선으로 동작해서 하는 운반차 카트 재밌게 만들어 보실 분들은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뭔가 용도가 있겠죠. 이런 것도 완전 정밀하게 제어는 안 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제어가 될 것 같아요. 그만 보십시다. 당진아재 전동 원격 운반 작업대입니다. 당진아재 제작 실험 하실 분들, 그러신 분들, 작업대나 뭐 필요에 의해서 사용하실 분들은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요런 안에 있는 구동 키트, 모다만 제어기만 제어할 수 있는 그런 부분도 200km, 400km, 300km 뭐 추천해 드립니다. 당진아재였습니다.